입양 진실의 날 선언문. 입양인 사회를 지지하는 우리 연대단체들은 입양 실천의 오랜 역사 속에서 자행되어 온 입양 기록의 왜곡과 이러한 불의를 은폐해온 광범위하고 끈질긴 문화적 관행의 종결을 촉구하고자 한다. 입양인과 원가족들로부터 수집된 증언과 문서를 통해 우리는 아래와 같이 입양 관행이 손쉬운 입양 절차를 위해 활용되었다는 사실을 목도했다. 일. 가족 구성원에 의한 아동유괴. 이. 고아원 입소를 위한 아동유괴. 삼. 아동 양도의 불명확한 방식들. 사. 인적 서류 작성의 위조. 오. 개인 입양 기록에 포함된 모순된 정보. 육. 호적 위조. 칠. 시민권 위조. 팔. 신원 위조. 우리는 다음과 같은 입양의 악영향을 목격한다. 일. 입양된 한국 시민들에 대한 비인도적 추방과 국적 및 재판권에 대한 명백한 침해. 이. 동년배와 비교할 때 입양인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높은 자살률과 정신건강 문제를 야기하는 정신적 외상. 삼. 질병과 장애를 치료하는 데 중요한 정보인 가족건강 이력과의 연결 단절과 그 결과로 입양인들이 더 취약하고 사회적 혜택을 받지 못하는 상황으로 내몰리는 일. 사. 입양기관이 중개한 입양인의 가족 찾기 후 원가족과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오. 입양기관과 관련 당국의 공조지원 시스템 안에서 재회하는 가족의 수가 적어지고 있는 문제. 우리의 요구. 우리는 한국 사회와 공공당국의 구성원들이 입양 관행을 다루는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설립하고 국가 역사 기록을 바로잡고 과거의 불의를 인정하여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고 공적기관이 운영하는 국제입양기록원과 같은 archiving 시스템을 구축하고 입양 진실에 대한 내용을 공교육에 포함시키고 한국인 입양인 공동체를 인정하고 지원할 것을 촉구한다. 사회적 행동 요청. 우리는 한국 입양 시스템에 의해 영향을 받은 당사자들이 목소리를 가지도록 하기 위하여 입양 진실이 공개적으로 표현되기를 권장한다. 참여해주신 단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의를 위한 입양인 연대, 한국입양인 참여연대, 해외 입양인 연합, 카르마, 국내 입양인 연대, 입양인 친생가족 모임 민들레, 진실의 자리, 한국미혼모 가족협회, 변화된 미래를 만드는 미혼모협회 인트리, 미혼모협회 아임맘, 한국미혼모 지원 네트워크, 뿌리의 집.